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설교 제목은 베들레헴 말구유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여야 여러 정당들이 열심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론조사 해보면 어떤 대통령을 원하느냐 물으면 경제를 살리는 대통령으로 제일 많이 그런 뜻이 모아지죠. 이 주제는 옛날부터 그렇습니다. 아니요, 인류가 이 땅에 왕을 세우면서부터 백성들이 원하는 것은 <clears throat> 잘 먹고 잘 사는 경제를 살리는 지도자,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국민소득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지금 뽑으려고 준비하는 거 아닙니까? 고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평가도 여러 가지입니다만은 경제를 발전시키는 면에서는 누구나 나름대로 평가를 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웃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사람들 만나서 여러 지도자들 모택동, 등소평, 쭉 시진핑 이야기하면요, 등소평, 모택동을 그렇게 존경하고 좋아하는 중국 사람들이 많다 그러죠. 이유를 물어보면 모택동이가 처음으로 중국 인민들의 배를 골지 않도록 음식 문제, 양식 문제를 해결했다 그럽니다. 여러분, 김일성이도 그렇게 나섰잖아요. 인민들에게 내가 소고기 국밥에다가 이 밥을, 쌀밥을 먹이겠다는 그걸 내걸고 했는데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이 굶고 있는 이 아이러니. 그런데요, 공산주의의 원리는 유물주의에서 나왔습니다. 유물주의는 쉽게 말하면 모든 것을 돈으로, 모든 것을 경제로 풀어나가는 겁니다. 경제 문제, 물질 문제만 해결되면 이 땅에 파라다이스가 온다고 주장하는 게 공산주의, 유물주의 사관 아닙니까? 지금도 온 세계 정상들이 자기 나라의 경제 살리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특별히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어떻게 합니까? 서로 서로 힘겨루기를 하면서 경제 전쟁에 깊이 들어와 있잖아요. 경제입니다. 먹는 문제입니다. 이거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성경에도 보면 그렇습니다. 성경에도 이스라엘 백성, 지금 유대인들 말입니다. 가면 예수 안 믿어요. 98%가 예수를 안 믿어요. 우리 생각하고 전혀 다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를 안 믿어. 2%도 최근에 믿고요, 안 믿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지금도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우리는 예수가 메시아라고 믿는데 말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가 메시아라고 안 믿어요. 예수는 하나의 선지자일 뿐이라는 거죠. 그러면 왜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냐? 그러면 어떤 메시아를 기다리냐고 물으면 똑같습니다. 우리나라 유대인들의 경제 문제를 해결해 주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서 모든 세계를 장악할 수 있는 대단한 경제 대국을 세우는 메시아를 지금까지 기다리는데, 이런 면에서 보면 예수가 안 맞거든요. 예수님이 민족의 경제 문제 해결을 하러 온 것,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지금도 노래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메시아를 언제 보내주시렵니까? 그래서 그 메시아가 오면 온 세계를 먹여 살리는, 세계를 다스리는 정부를, 여러분 유대인들은 그렇게 믿는다니까요. 메시아 왕국이 예루살렘의 수도 서울을 해서 전 세계를 먹여 살리는, 장악하는 그런 나라, 메시아 왕국을 지금도 기다리는 유대인들. 그 증거가 요한복음 6장에도 나옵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이 오병이어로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 가지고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에 남기는 기적을 베풉니다. 여기 5,000명에는 여자하고 어린아이를 제외한 남자들 5,000명을 말합니다. 10,000명 이상의 사람을요, 물고기 2마리와 떡, 보리떡 5개 가지고 떼서 나눠줬더니만요, 다 배불리 먹고도 12광주리를 남기는 기가 막힌 기적을 광야, 벳새다 광야에서 행한 것입니다. 깜짝 놀랐죠? 거기에 사람들이 그 현장에서 떡을 먹으면서 물고기를 먹으면서 맞다! 이제 메시아가 왔다는 거죠. 저분이야말로 우리의 떡 문제, 경제 문제 해결해 주는 메시아. 직접 눈으로 봤잖아요. 떡. 영원토록 우리의 떡을, 여러분, 이 장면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 아닙니까? 그 전능하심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요한복음 6장 15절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을 삼으려고 예수를 이렇게 끌고 임금 자리로 올리려고 한다고 요한복음 6장 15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억지로 임금, 메시아를 자리에 앉히는 거죠. 이보다 더 큰 지도자가 있습니까?
오병이어로 5,000명 먹일 지도자가 지금 있습니까? 역사 이래로 없습니다. 예수입니다. 예수. 저 예수만 우리를 다스려주고 메시아로 우리나라를 다스려주면 유대인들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장악하는 예 메시아 나라의 백성이 되니 얼마나 유대인들이 좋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를 붙잡아서 억지로 임금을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합니다. 예수님을 붙잡아서 임금 자리에 올리려 할 때 예수님이 뿌리치고 산속으로 숨어버립니다. 산속으로 숨어 실망하는 거예요. 실망한 예수님이 산속으로 숨었다는 말씀이 성경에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 벳새다 광야에 많은 사람들이 큰일 났습니다. 메시아가 조금 전까지 우리와 함께 있었고 우리 문제를 영원히 해결해 줄 예수가 있었는데 지금 눈에 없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도 없어. 전체를 샅샅이 뒤져도 예수가 없는 거예요. 물어도 못 봤답니다. 그런데 이제 무리들이 포기를 하고 가버나움 바다 건너편에 가버나움으로 갔더니만 세상에 예수님이 거기 있는 거야. 언제 왔는지. 아마 학자들은 물 위로 걸은 것이 그날 저녁이라고 생각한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있는 것을 이 무리들이 보고 또 달려듭니다. 예수 선생님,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 우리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 메시아로 취임해달라고 또 강력하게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충격적인 말로 이 뜨거운 열기를 식혀버립니다. 요한복음 6장 27절에 잘 들으라는 거예요. 내가 오병이어로 5,000명 먹이고 남겼잖아요. 그 떡, 그 물고기 다 썩을 양식이라 그래요. 썩을 양식. 한번 따라합시다. 썩을 양식. 그거 썩을 양식이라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거 먹고 몇 시간 지나면 대변으로 다 나가잖아요. 그리고 며칠 지나면 다 떡 썩습니다. 여러분 집에도 떡이 며칠 지나면 썩어버리잖아요. 물고기도 썩습니다. 썩을 양식. 너희들이 나한테 떡을 해결해 달라고 매일매일 말하지만 그 떡 먹어봐야 썩는다는, 죽는다는 거예요. 그 썩는 양식, 죽는 양식을 위해서 너희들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힘쓰고 애쓰고 지도자 찾는데 그 문제 해결하는 지도자 만나봐야 너희들 영원히 살지 못한다는 말씀을 주님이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시내 광야에서 40년 동안 메추라기와 만나를 먹은 말씀을 끄집어냅니다. 들으라고 말합니다. 너희들이 잘 아는 대로 우리의 조상들이 저 광야에서 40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지 않냐고. 맞다고.
그런데 예수님 뭐라 그럽니까? 거기에 만나 메추라기 먹은 사람 다 죽었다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 메추라기지만 그 먹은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는 다 죽었지 않냐고. 썩을 양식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썩을 양식이라고 주님이 말합니다. 요한복음 6장 49절입니다. 뭘 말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 교훈이 뭡니까? 이 땅의 모든 떡과 빵과 고기, 경제 문제, 그거 결론은 썩을 양식이라는 거예요. 국내외 세계 지도자들이 노력하고 경제 개발을 해도요, 사람을 영원히 못 살립니다. 백성을 행복하게 못해요. 늘 실망하잖아요. 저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가 뭐 대단할 것 같지만 역시 다 행복하게 못한다니까요. 영원히 살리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썩을 양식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땅의 모든 양식, 모든 밥, 모든 빵은 사람을 영원히 살게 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 안에 능력이 없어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알려주는 겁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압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이 지구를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이 이걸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썩을 양식이라는 거예요. 지도자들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선거 때만 되면 경제 문제 해결하면 다 되는 것처럼 사람들을 그렇게 유혹하잖아요. 이사야 55장 2절에 일찍 이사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준, 돈을 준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돈 주고 힘쓰고 애쓰는 거 사 먹는데 그게 양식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먹어가지고는 영원히 살지 못한다는 겁니다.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한다 그랬어요. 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요, 취업해서 은퇴할 때까지 열심히 땀 흘려 일하며 돈 벌어가지고 뭘 먹는데 그거는 영원히 살게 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결국은 썩을 양식이라는 것을 주님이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기쁜 소식이 주님을 통하여 이 땅에 오게 됩니다. Good news입니다. 마침내 마침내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않고 영생하게 하는 양식이 하늘로부터 이 땅에 왔다는 말씀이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양식, 이 떡을, 이 밥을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준 떡 말입니다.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어디로 오셨다고 말합니까? 여러분, 우리 오늘도 우리 권사님 가정에서 결혼을 감사해서 나갈 때 떡을, 지난주도 요즘에 자주 떡을 제공하는 분이 있잖아요. 남자들은 잘 모르지만 여자분들은 알 겁니다. 어느 집 떡이 맛있는지. 그래서 이 집 저 집 먹어보고 아주 맛있는 떡집은 인산인해를 이루고요, 주문을 일찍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에, 전 이스라엘에 떡을 제일 맛있게 만드는 마을이 있었으니 따라합시다. 베들레헴. 베들레헴. 베들레헴은 옛날부터 예수님 때까지, 아니요, 그 뒤로까지 떡 그러면 베들레헴입니다. 왜요? 베들레헴이라는 말 뜻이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레헴은 떡이요, 베이트는 집입니다. 떡집이에요. 더 깊이 들어가면 베들레헴은 떡신을 섬기던 마을입니다. 레헴이라는 떡신을 섬기던 신전이 있는 그 마을이 베들레헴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만든 떡 먹어도 죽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필이면 왜 베들레헴으로 오셨느냐? 바로 진짜 떡이라는 것입니다. 영생하도록 얻는 떡 되시는 예수님이, 이 참떡 되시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오셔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베들레헴의 동네가 막 떡집이 많은데 어디 가야 되느냐? 어디에서 예수님의 그 생명의 떡을 찾아야 되느냐? 말구유입니다. 말구유. 그릇, 밥그릇, 떡그릇이 있잖아요. 떡그릇이 바로 말구유예요. 거기 누가 누워 있느냐? 아기 예수님이 누워 있습니다. 아기 예수. 이 아기 예수가 영원히 먹으면 죽지 아니하는 영생 주는 떡이라는 말씀. 성탄절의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떡을, 이 예수를 먹기만 하면 영원히 삽니다. 다른 떡은 먹으면 죽어요. 그런데 이 예수, 아기 예수, 말구유 그릇에 담겨 있는 이 예수를 먹으면 누구든지 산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언제 그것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까? 첫 성탄절에요. 예, 베들레헴 마구간에 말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 그가 영생을 주는 떡이고 생명을 주는 떡이라는 말씀. 오늘 본문 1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12절에 보니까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읽어볼까요? 12절 시작. 너희가 가서, 다시요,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뭐라고요? 표적, 사인입니다. 사인. 이렇게 귀한 떡을요, 이렇게 귀한 영생을 얻는 떡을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되겠어요? 말구유 위에 강보에 싸가지고요, 둘둘 말아서 마구간에다가 넣어놓으면 누가 알아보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사인입니다. 귀한 이 생명의 떡을 하나님이 아무도 모르게 마구간 말구유에 누워놨습니다. 이게 사인이에요. 이걸 빨리 알아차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이리 보세요. 예수님이 오병이어로 5,000명 먹이고 12광지리 남겼잖아요. 제가 아까 예수님이 실망했다 그랬잖아요. 왜 실망했는지 아십니까? 이 사람들 또 다음날 또 떡 달라 그러잖아요. 맨날 만나면 떡 달래요. 그럼 예수님은 맨날 떡만 만들어주는 사람으로 만들 겁니까? 예수님이 왜 그런 기적을 베푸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은 이겁니다. 이 사람들아, 이 사람들아, 오병이어로 5,000명 먹이게 한 그 떡을 보지 말고 그 떡을 만든 나를 보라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생명의 떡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떡 먹은 사람들 중에 단 한 사람이라도 이 떡을 버리고 물고기 버리고 예수님 당신이 생명의 떡입니다, 당신이 생명의 고기입니다라고 예수님을 붙잡고 발견할 줄로 예수님이 기다렸는데 한 명도 없는 거예요. 한 명도 없습니다. 아니요, 오늘까지도 없어요. 오늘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라든지 적당하게 보지요. 예수가 생명의 떡이고 예수를 먹으면 영원히 사는 그러한 영생에 이르는 떡이라고 믿고 그와 함께 교제하는 사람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이렇습니다. 요한복음 6장 48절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따라합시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오병이어 그 물고기 고기 떡 보지 말고 나를 보라는 것이에요. 나를 먹으라는 거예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요한복음 6장 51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살아있는 떡. 여러분, 우리가 먹는 거 다 죽은 떡이에요. 그런데 살아있는 떡이 있습니다. 한 분밖에 없어요. 예수입니다. 예수님은 살아있는 떡이기 때문에 이 떡을 먹으면 누구든지 영원히 사는 놀라운 비밀의 떡, 우리 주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의 떡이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먹는 자마다 영생한다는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목사님, 예수를 먹으라뇨? 그럼 우리 식인종이 되는 겁니까? 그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먹는다는 말의 뜻은 예수님의 말씀을 먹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먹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먹는다 하면 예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밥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예수를 먹으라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예수를 먹어야 사는 것이 우리의 영혼입니다. 그래서 예수와 날마다 교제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나를 영접하면 내가 그에게 돌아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겁니다. 예수를 먹는다는 것은 예수와 날마다 교제하고 교통하면 놀라운 힘을 얻고요, 힘을 얻고 영생을 얻는 놀라운 능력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늘 매 설교 때마다 예를 듭니다. 삭개오 보세요. 예수님 만나고 재산 다 팔아가지고 다 나눠줘 버리잖아요. 삭개오 바보입니까? 삭개오가 왜 그렇게 됐을까요? 삭개오는 예수를 만나서 예수를 먹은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보니 예수가 영생을 주는 떡입니다. 살아있는 떡이에요. 이 떡을 먹으면 삭개오뿐만 아니라 삭개오 자손 천대까지 먹고도 남는 살아있는 떡. 따라합시다. 살아있는 떡. 그래서 이 삭개오는 다 버린 거예요. 돈도 버리고 다 버리고 예수 생명떡 가지고 온 여리고를 먹여 살리잖아요. 먹여 살립니다. 삭개오입니다. 사마리아 우물가 여자요. 물동이 왜 버립니까? 그 비싼 물동이 왜 버립니까? 사마리아 여자가 생명의 떡을 만난 거예요. 기가 막힌 떡을 만난 거예요. 영생을 얻는 떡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먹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와 교제하고 예수의 사랑을 받고요, 예수와 동행하니까요, 다 염려 없어지고요, 남편 문제 다 이겨냅니다. 이 여자를 누가 감당합니까? 아무도 못 감당해요. 그렇잖아요. 생명의 떡, 영생의 떡을 먹는 사람은 아무도 부러울 게 없고요, 여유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최고 부자도 부럽지 않아요. 천대까지 먹을 양식을 내가 발견했는데요. 이 세상에 최고 부자가 천대 먹을 양식 가지고 있나요? 3대까지 못 가잖아요. 그런데요, 이 영생의 양식 예수는 천대까지 먹고도 남습니다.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보세요. 집을 팔아가지고 교회 앞에 내잖아요. 내놓고 가난한 성도들 나눠주라. 그 사람들 바보 아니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들도 영생을 얻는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통하여 살 수 있다는 놀라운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요, 영생을 가졌기 때문에, 영생하기 때문에 세상을 다 이겨냅니다. 부러워할 거 없어요. 능력이 충만하게 됩니다. 사랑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넉넉한 일꾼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쌀독에서 인심 난다 그러잖아요. 쌀독에서 인심 난다잖아요. 여러분, 영생의 양식이 있는 사람이 뭐가 부럽습니까? 뭔 염려를 합니까? 이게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오늘은 고 장기려 장로님, 방계성 목사님, 기념 주일이잖아요.
장기려 장로님, 우리 교회에 20년 이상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던 장로님이잖아요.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압니다. 목사님 이름은 잘 몰라도요, 장기려 장로님 이름은 전국 사람들이 다 압니다. 왜 그럴까요? 그 장기려 장로님은 영생하는 양식 예수님을 날마다 먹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장기려 장로님 안에는 예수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날마다 예수를 새롭게 만납니다. 힘들 때도 만나고요, 기쁠 때도 만납니다. 그 안에는 예수 도시락이, 살아있는 도시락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그로 통하여 늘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월급을 전부 나눠주고요, 어려운 사람을 돕고요, 예, 얼마나 얼마나 귀한 삶을 살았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따라합시다. 생명의 떡. 그렇습니다. 성탄절이 무슨 날입니까? 영원히 사는 생명의 떡을 우리 주님께서 베들레헴 마구간의 말구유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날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이 아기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면 천대까지 영원히 산다는 이 놀라운 비밀, 이 비밀을 우리에게 공개한 날이 성탄절입니다. 성탄절. 아이고 목사님, 그럼 예수 믿으면 뭐 가만히 누워서도 먹고 삽니까? 직장 안 다녀? 아닙니다. 그런 말 아니에요. 예수를 바로 믿으면요, 예수와 교제하면요, 일거리도 주고요, 문제 다 해결됩니다. 걱정할 거요, 다 예수님하고 교제하고 교통해 보세요. 예수님이 얼마나 능력을 주고요, 위로도 주고요, 사랑할 능력도 줍니다. 용서할 능력도 있어요. 나는 힘이 없잖아요. 나는 용서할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잖아요. 모든 것은 예수님이 다 준다니까요. 영생을 얻는 떡 예수. 저와 여러분, 이번 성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주님께서 이 땅에 말구유에 영생의 떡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다시 한번 이 성탄절에 발견하고 그 예수를 통하여 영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과 자녀손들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안을 떠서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믿고 영접하며 주님을 먹고 마시며 주와 함께 영생을 누리며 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귀한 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122장 참 반가운 성도여 찬송하면서 헌금을 드리겠습니다.